안녕하세요, 링크바이크입니다. 자, 오랜만에 자전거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는 모델은 25년식 메리다 스컬트라 100 모델이고요. 제가 일전에 한번 올린 적은 있는데 작년 한 10월쯤 그때 입고가 한번 됐어 가지고 그때 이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올해도 자 이제 입고가 되기 시작하는데 정말 극소량으로 들어옵니다. 저도 저번 주에 1차 입고분을 받았는데 뭐 들어오자마자 다 나갔습니다. 하루 이틀 내에. 그래가지고 뭐 소개 영상을 찍고 뭐 할 시간도 없었고요. 지금 원래 입고가 되지는 않는데 제가 좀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워낙 찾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스컬트라 100 하면은 그냥 입문의 정석이죠. 그냥 입문의 정석에 중고 감가도 방어가 잘 되는 그런 모델이어 가지고 워낙 귀한 모델입니다. 귀한 자전거고 지금 또 추후에 입고가 되기는 하는데 그것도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좀 스컬트라 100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짜 없어서 못 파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에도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유튜브를 보고 입고가 되었구나 하시고 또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25년식으로 바뀌면서 이제 림브레이크 버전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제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만 나오고 있고요. 색상은 지금 보시는 화이트 색상과 다크 그레이 색상 있습니다. 제가 영상 뒷부분에 다크 그레이 모델도 한번 찍어 가지고 올려드리긴 할 텐데 현재 지금 보시는 모델은 자 화이트 색상 모델이고 스몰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자, 스몰 미디움 사이즈. 스몰 미디움은 보통은 170 한 초중반부터 180 초중반까지 폭넓게 보면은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170 초중반, 180 초중반, 요 정도 사이즈가 딱 맞고요. 지금 성장기에 만약에 있는 뭐 중학생, 고등학생 이런 친구들이 키가 170 정도 된다 그러면은 한 사이즈 크게 스몰 미디움 사이즈를 타셔도 무방하시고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클라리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 앞변속기, 뒷변속기, 그리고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자, 클라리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풀 클라리스입니다. 자, 그리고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 포크는 카본입니다. 자, 풀카본 포크거든요. 자, 요 풀카본 포크면은 좋은 점이 뭐냐, 이제 노면에서 오는 잔진동들을 좀 상쇄시켜 줍니다. 이제 로드는 뭐 풀샥처럼, MTB처럼 쇼크이 이렇게 서스펜션이 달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노면에서 오는 진동이 팔로 그대로 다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풀카본 포크를 적용을 함으로써 이제 팔의 피로 누적을 조금 줄여주는 이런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앞에 기어는 2단입니다. 50에 34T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8단 11에 28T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아주 뭐 정석적인 거죠. 그리고 타이어는 25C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좀 문의를 좀 많이 하시는 게 보통 뭐 스컬트라 100에 타이어가 몇 시까지 장착이 되느냐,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제조사 권장은 28C까지입니다. 뭐 더 하면은 뭐 clearance가 안 나오겠죠. 뭐 포크가 까일 수도 있고요. 뒤에 chainstay나 시트 스테이 뭐 이런 쪽도 될 수가 있으니까 권장사항 넘어서까지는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냥 딱 적당하게 28C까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매장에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 25년식으로 새롭게 나왔는데 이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색상이 25년에 새롭게 나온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원래는 24년에는 24년식이 안 들어왔었고요. 뭐 23년식, 24년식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었는데 계속 그냥 블랙 색상이었습니다. 유광 블랙 색상이었는데 25년식으로 오면서 조금 새롭게 무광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보시는 사이즈는 정말 귀한 사이즈입니다. 2X small, XXS small 사이즈 자전거입니다. 지금 뭐 키가 성인으로 보시면은 뭐 150 중반부터 뭐 160 초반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장기인 학생들이다 하면은 150 초반만 되어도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키가 작은 친구들도 요새 초등학생들도 픽시나 로드 이런 자전거를 많이 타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많이 아이들을 데리고 매장에 오시는데, 사이즈가 없어서 이게 뭐 선택을 못, 아, 구매를 못 하시는 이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아주 귀한 2X small 사이즈입니다. 2X small 사이즈이기 때문에 키가 좀 작은 초등학생, 중학생, 저학년 친구들도 다 탈 수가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딱 한 대 있습니다. 딱 한 대 있고요. 뭐 예약이나 이런 거는 따로 받지 않습니다. 그냥 먼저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는 분이 그냥 가져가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스컬트라 100이 사이즈에 맞는다 그러면은 뭐 색깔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팔 물량도 없습니다. 인터넷으로 팔 물량도 없어서 스마트 스토어에도 올려두지는 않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나한테 맞는 자전거가 같다 싶으시면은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거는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